자, 또 왔어요. 자, 우리 이제 다섯 번째 지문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. 자, 여기는 우리 이제 두 번째 문장부터 한번 가볼 건데, 자, 이야기는요, 넓게 인지가 되고 있습니다. 자, 어떠한 역할로서 인지가 되는데 어떤 역할이냐 하면은 그들이 어, 자, 역할을 해요. 뭐 하는데? 돕는 데에 있어서 역할을 한다라고 인지가 되고 있습니다. 자, 근데 누구를 돕냐? 어린 아이들이 발달시키도록. 자, 근데 뭐를 발달시켜요? 그 언어를 발달시키고 어떻게 어, 그 뭐냐? 글 읽는 거를 발달시키는데 도움을 준다라고 인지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요것도 냄새가 나죠? help 딱 보자마자 몇 형식? 오형식이죠? 그렇기 때문에 우리 얘가 나왔다. 반드시 여기 목적격 보어 develop 여기에 우리가 이제 조금 집중을 해야 되는데 우리 help라고 하는 애는 사실 요 앞에 to를 살릴 수도 있죠. 대신에 안 되는 거는 우리 ing 그리고 동사 원형. 아, 동사 원형이란다. 요거하고 피피는 사용을 하시면 안 됩니다. 자, 그대로 넘어가서 우리 다음 문장 한번 가볼 건데요. 어디 갔어? 어잉? 자, 삼 번 문장 한번 가볼게요. 음, 요걸로. 어, 어딜 갔냐? 아, 여기 있다. 자, 이야기를 듣는 거. 어디 갔어? 그리고 대화를 나누는 거. 뭐에 대해서? 그 스토리에 대해서 대화를 나누는 것은요, 돕습니다. 자, 오형식 또 나오죠? 아이들이 뭐 하도록? 배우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. 자, 근데 뭐를 배운다? 새로운 그 단어들을 배우고요. 그리고 우리 문제를 해결한대요. 자, 여기서도 마찬가지. 여기 똑같이 목적격 보어 병렬이에요. 그리고 발달시키는 거, 뭐를? 언어를. 그리고 새로운 언어들을 또 얘네들이 발달을 시킨대요. 그리고 뭔가 그 얘네들의 생각을 정교화하는 것을 배울 수 있게 도움을 줍니다. 자, 여기에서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 어, 동사의 병렬인지 목적격 보어의 병렬인지 헷갈릴 수 있어. 그래서 여기에서는 반드시 우리 help라고 하는 지금 단수 나와 있잖아. 그렇기 때문에 여기 learn 동사 원형 여기 형태에 우리는 계속해서 모양을 맞춰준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아까 하나 더 있었는데 여기 있다.
그래서 이제 간혹 이제 뭐 to를 살려도 상관은 없겠죠. 근데 아무래도 첫 번째 한번 나오고 뒤에 계속 똑같은 형태가 연달아서 나오는 경우는 뒷부분에 따로 쓰지는 않아요. 근데 조금 얘네들을 잠깐 냅두고 여기 마지막 refine 얘가 좀 멀기 때문에 refines 요 형태로 쓸 수도 있어요. 자, 우리 무조건 얘는 목적격 보어의 병렬이 된다라고 그냥 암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쭉 넘어가서 우리 마지막 문장 한번 가보도록 할 거예요. 어디 갔어? 육 번 문장. 얘들아, 문장들이 참 길어. 자, 근데 어떤 연구인데, 어, 자, 천천히 가보자. 자, 확인을 했대요. 자, 뭐를 확인했냐? 그 아이들의 그 노출의 이점을 확인한 연구인데, 자, 근데 그 이야기에 노출의 이점. 근데 뭐에? 인지적인 스킬들, 인지적인 어떤 능력들을 얘기하는 건데, 뭐 예를 들면은 뭐 읽는 거, 그리고 이해하는 거, 그리고 굉장히 논리적인 생각과 같은 이러한 인지적인 스킬들, 인지적인 능력에 있어서 아이들의 그 스토리의 노출에 대한 그 이점을 확인한 그 연구들은요, 굉장히 많습니다. 끝. 문장 더럽게 길죠? 자, 그럼 여기에서는 우리가 뭐를 봐야 되냐? 지금 보면은 뒷부분에 또 막 괄호치고 이런 애들이 막 이렇게 연달아서 나오다 보면은 구조가 좀 흐려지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그래서 abound라고 하는 애는 많다라는 동사예요. 그래서 당연히 여기 studies 얘랑 얘랑 병렬을 시켜줘야 되는, 아, 병렬이란다. 수일치 시켜서 abounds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. 그것보다 사실 더 헷갈리는 게 confirming, 요 ing야. 근데 요거를 우리가 그냥 confirm 그냥 동사의 형태로 쓴다. 가능 불가능? 이미 본동사가 있기 때문에 얘는 절대 사용을 하시면 안 됩니다. 자, 여기까지 해서 일단 우리 다섯 번째 지문 마무리하도록 합시다. 고생하셨어요.